코로나19 팬데믹 속에 군 입대를 서두르는 청년들이 요즘 늘고 있습니다. 아르바이트 구하기가 어려워 학비도 부담이고 또 대학마다 비대면 강의가 길어지다 보니 일단 군대부터 다녀오자는 분위기가 확산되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입대 경쟁률도 많이 올랐습니다. 김영일 기자입니다.
개강을 했어도 대학 교정은 한산합니다. 코로나19 여파로 대부분의 수업이 비대면으로 이뤄지는 탓입니다. 외부 활동은 물론 동아리 같은 일상적인 대학 생활도 어려워지면서 군 입대를 서두르는 청년들이 늘고 있습니다.
대학교 다니면서 선후배 간의 모임이나 그런 것도 못하는 경우도 많고 대학의 성취감이 없다 그래야 되나? 약간 그런 것 때문에.
군대를 늦게 가봤자 학교생활도 많이 못할 거고 그냥 빨리 다녀오면은 이제 좀 상황이 나아지지 않을까 해서 빨리 가는 친구들이 늘어난 것 같아요, 옛날보다.
학비나 생활비 부담도 적지 않은 상황에서 아르바이트 구하기도 어렵다 보니 차라리 군대를 일찍 다녀오는 게 낫겠다는 판단도 작용했습니다.
이제 알바 같은 것도 이제 다 있던 알바도 다 잘리는 시국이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서도 이제 다 가는 것 같기도 하고.
실제로 지난해 충북의 육군 모집병 경쟁률은 2.3대 1, 1년 전보다 무려 20% 가까이 올랐고 올 들어서도 3.59대 1의 높은 경쟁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경쟁률이 낮았던 해병대도 2대 1을 기록해 최근 3년 새 가장 높았습니다. 입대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면접의 중요성도 커진 상황. 충북지방병무청은 이달부터 모든 모집병 면접을 비대면 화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원자들의 불편을 해소하고 감염 확산도 막겠다는 겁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정상적인 수업이 어렵다 보니까요. 경제적인 어려움도 있어서 지원율은 조금 높아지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사태 장기화가 불가피한 상황에서 청년들의 치열한 군입대 경쟁은 당분간 계속될 전망입니다. MBC 뉴스 김영일입니다.